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마지막 뉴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한은 이제 러시아 이유의 가스 공급 끊으면 한국 반도체나 조선업에도 타격이 이제 있을 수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이제 러시아의 에너지 무기화로 한국의 자동차, 반도체 등 주요 산업도 생산 차질을 겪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가스 공급 중단으로 이제 이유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을 경우 이제 주요 핵심 부품의 조달이 좀 어려울 거라는 이유에서인데요. 그래서 이제 한국은행은 이제 이런 이슈를 담아서 러시아 가스 공급 중단 관련 이유의 생산 차질 및 국내 산업 리스크 점검이라는 이제 보고서를 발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고서에 따르면 이유에서 수입하는 품목 중 이제 수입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 넘어서는 수입 의존 취약 품목은 삼백구십이 개, 작년 기준으로 삼백구십이 개로 집계되는데 미국과 일본에 비해서는 조금 적지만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일, 일부 핵심 장비와 부품 이유 의존도가 높은 데다가 대체도 오른 상태인데, 그래서 근데 특히 이런 품목들이 우리나라의 가장 주 산업인 조선이나 반도체 산업에 너무 크게 연결돼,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업은 독일 등에서 선박 엔진과 자동 위치 유지, 자동 위치 유지 장치 등을 주로 수입하고 이제 유럽산 부품 수입에 차질이 발생한다면 국내 조선업황 회복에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반도체는 유럽의 생산 차질로 설비 투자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건데, 에이에스엠엘은 다들 잘 알다시피 이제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공급하는 이제 최고의 업체이자 유일한 업체입니다. 네덜란드의 기업. 근데 이제 이 네덜란드 자체도 늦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반도체 장비 수입이 우리가 원하는 때 못 받는다, 약간 이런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한국 경제 생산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제 유럽 내 생산 차질 발생 시 국내 설비 투자도 크게 제약될 것이라고 보인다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새로운 뉴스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